안녕하세요. 저의 이름은 한승진입니다. 제가 만든 스톱모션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Easter egg 대탐험 작가 한승진. 그거 알아? 인간이 우리를 잡아먹을 수 있어. 어, 뭐? 뭐라고? 와, 뭐라고? 아, 괜찮다니까, 괜찮아. 상자 갖다 버릴 거야. 어, 출발! 으악. 바닷물이다. 내가 간다. 어, 우와. 야, 진짜 바보냐? 내가 가볼게. 우와. 이렇게 하라니까, 이렇게. 누가 그걸 쉬워서 한 줄, 어, 나 잘하네, 갑자기. 뻥이요. 아, 속았네. 간다. 나도 같이 가. 어, 용암? 내가 간다. 으악, 빠졌다. 아, 진짜. 내가 간다. 헛, 헛, 헛. 가자. 으악, 미끄러워. 헉, 너무 무서워. 가자. 허허허, 넌 여기서 지나갈 수 없다. 공격이다. 으악, 내 여친을, 으악. 너를 상대해주겠다. 덤벼. 난 간다. 아, 도망쳐. 어, 상어가 있네. 아, 상어 주먹이다. 펀치. 가자. 에그 세상. 어, 괴물이다. 싸우자. 덤벼. 쿵. 우리 엄마다. 덤벼라. 덤벼. 가수로 끼는 녀석 맞아라. 으아, 도와줘. 날아간다. 으아, 으아. 어, 구름이다. 타고 가야지. 간다. 간다. 진짜 간다. 공격. 으악. 가자. 에그 세상으로. 촉촉촉.